찬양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우리 살아가게 하시네. 찬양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우리 살아가게 하시네. 십자가에서 구원하셨네. 생명을 주셨네. 예! 찬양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우리 살아가게 하시네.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우리 살아가게 하시네. 예수님 찬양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16절 말씀 아멘.
아, 성경이 최고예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절 말씀. 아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하나님만 사랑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언제나 기억해야 해요. 자녀들에게도 말씀을 가르쳐 주세요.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아요. 말씀을 손에 메고 이마에 붙이고 집 문기둥과 문에도 붙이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하며 살아가기로 약속했어요. 우리도 보이는 곳에 말씀을 붙여두고 말씀을 읽고 외우며 하나님을 생각해요. 아빠 엄마가 말씀을 읽어주실 때 쫑긋 귀를 기울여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